아, 풀케이스 VD 채득할 때 기공 쪽에서 그 애먹는 상황이 생기는데 어떤 상황이냐면 어, VD 채득해준 대로 보- 보철을 나갔는데 환자가 그 보철 만드는 그 동안 동안에 그 보철 만드는 그 시간 동안에 어, 뭐 어떤 이유에서인지 뭐 근육이 풀렸거나 아니면 조금 근육 활성화됐거나 뭐 이런 이유 여러 가지 이유에서 갑자기 CR bite로 어, bite가 확 바뀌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그 상황에 대해서 조금 어, 설명을 하겠습니다. 일단 씨알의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 씨알의 의미는 뭐냐 도대체. 씨알의 정의는 알겠는데 의미는 하악골이 전방 또는 측방, 왼쪽 오른쪽 움직이기 움직이는 그 시작점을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면 어떤 말이냐면 이렇게 티엠제이가 있고 이렇게 있을 때 하악골이 있을 때 이건 씨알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이미 슬라이딩에서 내려온 이 상태는 씨알을 볼 수 없다. 어. 근데 이 상태로 그 여러 가지 케이스를 보면 환자분들이 치아가 없는 상태 또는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로 오래 겪어오신, 지내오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bite를 뜰 때 이렇게 정확한 그 씨알의 상태로 잡기가 어, 그 복원해서 브이디를 잡기 굉장히 어려워요. 그러다 보니 이게 이 상태에서, 그러니까 eccentric이 발생한 상태에서 브이디가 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럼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? 우리가 처음에 상악 풀 케이스를 제작했을 때 떠준 bite의 네, 상하 관계를 아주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상적이라는 방향으로 제작해서 나갔어. 근데 그 제작하는 그 기간 동안에 환자가 잘못된 그, 그 과제 위치에서 씨알 bite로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 상황이 발생하면 이렇게 됩니다. 하악이. 하악이 안쪽으로 들어가 버려요. 이런 경우가 굉장히 어, 저는 많이 겪었었는데 이런 걸 없애기 위해서, 이런 상황 발생하지 않기 위해서 씨알을 제대로 뜨는 걸, 씨알 bite를 어, 제대로 체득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현상이 발생했을 때는 원장님께 자신감 있게 아, 이거는 bite 채득 당시에 씨알의 상태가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그 방법을 아, 그런, 그런 현상이 발생하지 않도록, 덜 발생하도록 원장님과 커뮤니케이션 해서 방법을 찾아가면 되는 겁니다.